자, 안녕하십니까. 에스스피닝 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음악의 속도 비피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컵라면에 김밥 담배 한 갑 사러.
자, 앞에서 보셨다시피 비피엠은 숫자로 표기가 되는데요. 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운, 어, 노래의 속도가 빨라지고요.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노래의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여기서 스피닝에 최적화된 속도라고 하면요, 어, 음악의 비피엠이 백삼십에서 백오십오 사이를 기준으로 하는 스탠딩 곡을 얘기하게 됩니다. 자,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어, 최적화되어 있는 운동 강도의 속도는 백삼십에서 백오십오를 기준으로 스탠딩 곡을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첫 번째 이유를 설명을 드리게 되면, 첫 번째 이유는 페달링에 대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페달링이 보통 느리게 탈 때는 그런 경우가 없으실 텐데 빠르게 타시게 되면 페달링을 굴려버리는, 굴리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굴리게 되면, 어, 하체로서 제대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없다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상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페달링이 빨라지면, 노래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당연히 상체도 그만큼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어, 우리 흔히들 목피닝이라고 얘기해서 우리는 상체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왜 목만 저렇게 움직이냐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보통 보시는 분들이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어, 직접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타는 모습을 조금 느리게 탈 때 내가 동작의 가동 범위와 그리고 빠르게 탈 때 가동 범위를 보시게 되면, 어, 일반 사람들이 스피닝을 모르는 사람들이 빠른 노래로 탔을 때 움직임을 보게 되면 목피닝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고요. 내가 움직임의 가동 범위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운동량은 적어지게 되고 부상을 초래하는, 어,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노래의 속도를 잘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운동 강도에 대한 부분인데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운동 강도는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의 구간이 최적의 운동 강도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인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그 강도가 뭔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어, 보통 심장 박동수를 기준으로 많이 잡는데요. 백이십에서 백오십 구간의 전 연령대를 포함해서, 어, 백이십에서 백오십 구간의, 어, 심장 박동수로 운동을 해야 최적화된 운동 강도로 운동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비피엠과도, 노래의 비피엠과도 많이 연관이 있죠. 어, 음악과 사람 심장 박동 소리의 비피엠과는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생각을 해서 맞추신다면 훨씬 더 효과적인 운동 강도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앞에서 이제 비피엠에 대해, 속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빠르게 타고, 어, 막 숨이 헐떡거리고 이런 운동 방법이 좋은 게 아니라요. 정확한 페달링을 하면서 내가 최대한 산소 섭취량을 많이 가져오고, 어, 가동 범위를 최대한 늘려가면서 운동을 하신다면 조금 더 재밌고 즐거운 스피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스피닝 션이었습니다.